클린스만호 팀, 바레인과의 첫 경기 삼 일로 승리. 한국 대표 축구팀은 십오일 카타르 도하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카타르 아시안컵 조별리그 이 조 첫 경기에서 바레인을 삼 일로 이기며 좋은 출발을 알렸다. 그러나 이로 인해 팀의 핵심 선수들에게 부과된 경고가 큰 주목을 받았다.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을 연속골로 스코어 일 일의 교차로 놓인 전반을 뚫고 한국 대표팀은 후반에 후반 십일 분과 이십삼 분의 연속골을 터뜨려 승리의 길을 열었다. 이로써 육십사 년 만에 아시아 정상을 노리는 한국 대표팀은 토너먼트에 대해 기대감을 높였다. 그러나 승리에도 불구하고 주목받는 이슈 중 하나는 팀의 다섯 명 선수가 일 차전부터 옐로카드를 받은 사실이다. 손흥민, 토트넘, 김민재, 바이에른 뮌헨, 박용우, 알아인, 이기제, 수원삼성, 조규성, 미트윌란 등 팀의 핵심 선수 다섯 명이 경고를 받아 경기 도중에 퇴장할 수 있는 상황에 처했다. 중국 국적의 주심들이 경기를 지휘한 가운데 마닝 주심은 전반에서만 선수들에 대해 경고 삼 장을 내린 것으로 나타났다. 이로 인해 경기 도중 선수들의 플레이가 일정 부분 위축되었으며 결국에는 후반 육 분에 상대팀에게 동점골을 허용하는 결과를 초래했다. 이로써 대회 진행 중에 경고가 누적되면 특정 선수가 경기에서 제외되는 규칙에 대한 우려가 나타났다. 이번 대회에서는 팔 강까지 경고가 누적되며 준결승 이후에는 경고가 말소되는 규칙이 적용된다. 그러나 조별리그에서 이미 경고를 받은 다섯 명의 선수가 팔 강전 전에 추가 경고를 받으면 다음 경기에서 출전할 수 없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특히 손흥민과 김민재 같은 대체 불가능한 선수들의 경고는 팀에 큰 타격을 안겼다. 클린스만 감독은 대표팀 자격이 정지된 황의조 대신에 대체자를 뽑지 않았으며 조규성, 이기제의 경고 역시 팀에게 불안을 안겼다. 이에 따라 대표팀은 토너먼트에서 더욱 힘든 일정과 상대팀과의 치열한 경기를 기다리고 있다.